KBS에서 방영되었던 드라마 징비록을 보면 조선이 일본의 주력 무기인 조총에 대해서 얼마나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장면이 있어.
저것이 왜놈들의 무기란 말이오.
예, 전하. 지난번 대마도주 평의지가 바쳐 싸운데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고 하여 조총이라고 불리옵니다.
조총이라. 동지사는 어찌 보셨소?
신 동지사 신립, 신의 의견을 아뢰기 전에 조총 시범을 다시 한번 봤으면 합니다.
조총의 장단점을 이미 알고 있었던 신립 장군은 조선의 활과 화살로 충분히 왜적을 막을 수 있다고 확신한 것 같아. 신립 장군이 조총의 단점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야.
이곳이 전장이었다면 저 홍심에 꽂힌 화살 중 하나가 저 포수의 숨통을 끊어놨을 것입니다. 조총은 화약을 재고 발사하는 데까지 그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 눈 깜짝할 새 생과 사가 갈리는 곳이 전쟁터이니 치명적인 단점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지사가 이리 조총에 도통하니 무엇이 걱정이겠소. 동지사가 있어 과인의 마음이 아주 든든합니다.
당시 신립 장군의 기마부대는 활을 주력으로 하는 군기병이었는데 조총의 사정거리 밖에 있다가 기마부대의 기동력을 활용하여 화살 공격 이후에 사정거리 밖으로 물러나는 전투를 상상하였을 듯해. 하지만 일본은 조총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3열 교대 방식으로 사격을 하고 있었어. 먼저 1열의 조총수들이 사격을 한 후 3열로 물러나면 2열 3열에 있던 조총수들이 1열씩 전진하며 순차적으로 사격을 하고 그동안 뒤로 물러났던 조총수들이 다음 사격을 준비함으로써 조총의 단점을 최소화할 수 있었어. 류성룡이 쓴 징비록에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어. 류성룡이 신립에게
이제 왜놈들은 조총을 가지고 있으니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닌 것 같소.
라고 이야기하자 신립은
그 조총이라는 것이 쏠 때마다 맞는다고 합니까?
라고 하며 태연히 대꾸했다. 그렇다면 조선은 일본의 조총에 대해 언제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 드라마 징비록에서는 이에 대한 내용을 잘 그려내고 있어.
보잘것없지만 신상할 물건들 좀 가져왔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명에 따라 대마도주 평이지가 일본 사신 자격으로 조선을 방문하였는데
물목입니다.
이때 오성과 한음으로 더욱 유명한 한음 이덕형이 선위사가 되어 대마도주 평이지를 맞이했어.
조정에 품하겠소.
그런데 대마도주 평이지는 매우 특별한 물건을 들고 왔어.
어렵게 빼낸 물건입니다. 이것이 바로 조총이라는 것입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3년 전인 1589년 7월자 선조수정실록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어. 평이지가 조총을 바쳤는데 조총은 군기시에 간직하도록 명하였다. 우리나라에 조총이 있게 된 것은 이때부터이다. 일본에서 조총이 본격적으로 사용된 것은 1575년 나가시노 전투부터야. 당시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주군이기도 했던 오다 노부나가는 조총을 이용하여 최강의 기마부대를 보유한 다케다 가스요리군과 맞서 싸웠어. 임진왜란이 발발한 1592년에 신립 장군이 이끄는 기마부대와 고니시 유키나가가 이끄는 조총부대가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 앞에서 본 일본의 나가시노 전투와 상당히 비슷한 것 같지 않아? 이 전투를 탄금대 전투라고 하는데 조선이 일본에 대해 잘 알고 있었다면 탄금대 전투와 같은 허망한 역사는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어. 류성룡이 쓴 징비록에는 성종과 신숙주가 주고받았던 대화가 적혀 있어. 신숙주가 세상을 떠날 무렵 성종께서 물으셨다.
그래, 경은 나에게 남길 말이 있소.
그러자 신숙주가 대답하길
앞으로도 일본과 친하게 지내도록 하십시오.
라고 하였다. 이는 일본을 잘 살펴 경계하라는 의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 신숙주는 일본에 직접 다녀온 후에 해동제국기라는 책을 저술했어. 하지만 신숙주가 살펴본 일본은 전국시대 이전이며 이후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조선은 일본에 대해 아는 것이 없었어. 그런데 선조수정실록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어.
풍신수길이 정병 100만 명을 훈련시키고 이들을 다섯 부대로 나누어 먼저 조선을 점거하고 곧바로 요동으로 쳐들어가 천하를 차지하고자 하는 큰 계책을 세웠다. 이런 계책을 세운 이유는 일본이 나라는 작은데 군사는 많아 내란을 막을 수 없을까 염려해서였다.
조선은 일본을 작은 나라라고 언급하고 있는데 이는 당시 조선의 세계관을 반영한다고 볼 수 있어. 지금 보는 지도는 태종 때 제작된 혼일강리역대 국도지도인데 지도의 중심에 중국을 놓고 조선을 크게 그린 반면에 일본은 아주 작게 그렸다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임진왜란 이전의 조선은 스스로를 크게 높이고 일본에 대해서는 존재감 없는 나라로 인식하며 일본을 너무나 몰랐던 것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